안녕하세요. 잇츠이너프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선물을 줄 때 어떤 거를 고려하는지를 영상으로 한번 공유 드려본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받은 선물들 한번 자랑해 보려고요. 저는 인간관계가 되게 좁고 깊어서 선물을 주고받을 만한 친한 친구들은 대부분 제가 미니멀리스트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요. 최근 몇 달 동안 제가 이사도 하고 생일도 끼어 있어서 선물을 받을 기회가 종종 있었어요. 근데 그 지인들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아, 너가 미니멀리스트라서 선물 고르는데 신중했다고 하더라고요. 괜한 짐을 준 것 같아서 미안하면서도 제가 물건을 정말로 정말로 잘 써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고민을 해서 선물을 준 거라 그런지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이런 선물 받으면 되게 좋아요 라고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제가 하나씩 자랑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클래식은 영원하다. 씻고 바르는 물건들입니다. 쓰고 없어지는 미니멀리스트들에게는 최적의 선물이죠. 먼저 요 논픽션의 핸드 워시를 2개 선물 받았어요. 신기하게 각각 다른 친구가 준 거고 둘 다 다른 향이고 중성적인 향이에요. 하나는 화장실에다가 두고요. 하나는 싱크대에다가 두고 씁니다. 평소에 제가 살 때는 제로 웨이스트를 위해 비누를 쓰고 있는데요. 가끔 이렇게 선물로 받은 핸드 워시 쓰면 기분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body wash들도 받았는데요. 이솝의 바디 클렌저, 르라보, 바이레도 블랑쉐리 이렇게 제품들을 받았습니다. 내돈내산하기 너무 아까운 브랜드들인데 이렇게 브랜드 body wash 제품을 받으니까 진짜 든든하더라고요. 먼저 받은 이솝부터 사용하는 중인데 샤워할 때마다 너무 좋은 향 때문에 호사를 누리고 있습니다. 바디로션이랑 바디밤 이런 것들, 이렇게 핸드크림들 같은 몸에다가 바르는 제품들도 받았어요. 사실 저희 집에서는 얼굴에 바르는 거랑 몸에 바르는 걸 따로 나눠서 바르지는 않아요. 하나로 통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또 선물을 받았을 때는 또 호사스럽게 킁킁거리면서 몸에다가 따로 보습을 해줍니다. 그리고 최근에 산 기억이 진짜 한 4, 5년은 넘는 미스트 제품들도 선물을 받았어요. 얘들은 정말 저한테 엄청난 사치품으로 <laughs> 느껴졌습니다. 패키지가 이뻐서 선반 위에다가 올려두고 지나갈 때마다 괜히 뿌려주거든요. 제 돈 주고 살 일이 절대 없는 아이인데도 기분도 되게 좋고 겨울이라서 건조함을 좀 해소시켜주는 것 같아서 감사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좀 신박했던 물건은 치약이에요. 명절 선물을 제외하고 치약 선물은 처음 받아봤는데 이렇게 패키지가 되게 이쁜 치약을 받으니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마침 치약이 뚝 떨어져 가서 정말 좋았어요. 이거 준 친구 중에 한 명이 이거 너무 흔한 아이템이 아닌가, 남는 게 아니라서 또 소중한 선물이 아닌 것 같아서 고민했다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누군가에게는 뭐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저한테는 그 일상의 순간순간을 호사롭게 즐길 수 있도록 해주는 물건들이라 너무너무 고마웠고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민스러웠던 업그레이드 템입니다. 몇 달째 째려보고는 있지만 사기에는 뭔가 양심이 허락하지 않는 그런 물건들이 저한테는 있었어요. 두 개 있었는데요. 하나는 마우스를 대체할 맥북 전용 trackpad랑 그리고 로지텍 키보드를 대체할 아이패드의 정품 무선 키보드였어요. 둘 다 대체해서 쓸 수 있는 현재의 물건들이 있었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몇 달 동안 정말 고민을 하다가 생일을 맞이해서 trackpad는 회사의 복지 포인트로 셀프로 저한테 <laughs> 선물을 했고 스마트 폴리오 키보드는 남편이 생일 선물로 사줬습니다. 당연히 들어온 만큼 이별을 해야 되죠. 그래서 기존의 마우스는 남편한테 줬고 로지텍 키보드는 바로 당근을 했습니다. 이게 몇 달을 고민하고 후기도 찾아보고 그랬더니 사고 난 후에 만족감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만약에 충동 구매를 했다면 이 정도 만족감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고민이 되는 고가의 물건이 있다면 이게 뭐 돈이 있고 없고의 문제를 떠나서 한번 위시 리스트에 넣어두었다가 일정 기간이 지나도, 저는 뭐 몇 달이었지만 단 일주일, 한 달이라도 아른아른 거리면 여러 가지 핑계 있잖아요. 뭐 생일이나 결혼기념일이나 다이어트 성공이나 이런 여러 가지 핑계를 찾아서 보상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원하지는 않았지만 너무나도 유용했던 아이템들이에요. 사실 제가 딱히 필요하지도 않고 잘 알지도 못했던 물건들인데 신기하게도 선물을 받고 나서 아, 없으면 못 살겠다 싶은 선물들을 두 개 받았어요. 첫 번째는 이 노만 코펜하겐의 거울인데요. 이게 360도로 회전이 되고 하단에 트레이가 있어가지고 저같이 심플한 화장품 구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 자체가 화장대가 되더라고요. 이건 심지어 그리고 예쁘고요. <laughs> 사실 이 거울은 maximalist인 제 친구가 선물해 준 건데요. 제가 미니멀리스트라는 것도 알고 취향에 맞지 않는 선물을 반기지 않는 것도 알고 그래서 엄청 고민을 해서 선물을 해준 거예요. 그 마음이 너무너무 고맙고 그만큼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이런 거울이 필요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는데 있으니까 아, 이거 아니고는 못 쓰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두 번째는 어머니가 선물해주신 휘슬러 압력솥이에요. 이게 몇 달 전에 제가 어머니 댁에 가서 휘슬러를 보고 아, 이게 그렇게 밥이 맛있다면서요? 라고 이제 한마디를 지나가면서 했는데 그 한마디에 <laughs> 바로 maximalist 어머니가 이 솥을 주문해 주셨습니다. 사실 저는 그전까지는 냄비밥을 해먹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압력솥을 보내셨다길래 약간 미니멀리스트로서 <laughs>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아, 또 물건이 는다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이걸로 먹고 나서는 냄비밥을 단 한 번도 해먹은 적이 없습니다. 쌀이 떨어지지 않는 이상에는 햇반도 절대 안 먹게 돼요. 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이 두 개를 받아보니까 꼭 이 사람이 원래 갖고 싶었던 것이 아니더라도 정말 정말 좋은 아이템을 선물을 하면 받는 사람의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구나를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무조건 소모품 선물이라는 공식에서 조금 자유로워져서 그 상대의 라이프 스타일을 조금 더 사려 깊게 살펴보고 거부할 수 없을 만한 새로운 물건들을 한번 선물해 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오늘 제가 최근에 받은 물건들을 탈탈 털어가지고 자랑해봤는데 좀 어떠세요? 몇 안 되는 인간관계이긴 하지만 이렇게 저의 삶에 빛을 내주는 소중한 선물들을 받으니까 잘 살았다는 생각도 들고 막 그러네요. <laughs> 여러분도 최근에 받으신 선물이 있다면 한번 곱씹어 보면서 상대가 날 위해 선물을 준비하고 고를 때의 그 정성과 마음을 생각하면서 한 번 더 같이 고마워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받은 선물이긴 하지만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선물을 할 때 또 유용한 팁으로 쓰시길 바랍니다. 또 다음에 도움되는 컨텐츠 가지고 또 찾아올게요. 안녕.